네, 고온 환경에서 유산소를 했다는 거예요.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고온 환경에서 유산소 운동을 했다. 여기서 얘기하는 유산소라는 게 걷는 게 아닙니다. 뛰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체온이 증가할 거예요. 근데 여러분, 체온이 증가한다라고 했을 때 피부온이 있고 심부온이 있죠. 이것도 이제 구분을 해볼게요. 피부온이라는 게 있고 심부온이라는 게 있어요. 피부온은 말 그대로 피부예요. 여기. 지금 요 뽀얀 저의 피부가 보이세요? <laughs> 심부온은 요거는 내장기관이에요. 내장기관. 몸통 안에 있는 내장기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내장기관의 온도를, 체온을 측정하기 어려우니까 어떤 입, 구강이라고 그러죠. 그 다음 귀, 고막온을 재기 위해서 귀에다가 이제 체온계를 꼽죠. 혹은 직장, 항문이에요. 여기다가 체온계를 꼽기도 합니다. 근데 실험실에서 많이 하고 병원에서는 보통 입이랑 귀잖아요. 그렇죠? 요즘 입도 잘 안 하고 귀에다가 많이 하죠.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심부온이에요. 이 피부온이라는 거는 심부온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더위 때, 즉 고온 환경에서는 떨어뜨리기 위해서, 혹은 저온 환경에서는 심부온을 높여야죠. 즉 유지해야죠. 높이기 위해서 피부온이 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부온의 체온을 정상 체온으로 유지하기 위해서 피부온을 변화시키기 때문에 피부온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다. 하나의 척도일 뿐이고 중요한 건 심부온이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이 심부온을 증가시키는 게 아니죠. 지금 고온 환경이니까 떨어뜨리기 위해서 뭐 어떻게 하냐면 땀이 나요. 땀. 땀으로 증발하겠다는 거예요. 뭐를 증발시키는 거예요. 열을 증발시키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땀이 나야죠. 그렇죠? 근데 땀이 많이 나잖아요. 그러면 우리 몸을 탈수기에 집어넣은 거랑 똑같아요. 그걸 탈수라고 하는 거죠. 즉 우리 몸에서 수분이 과도하게 빠져나간다라는 거예요. 그럼 체액이 부족해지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탈진이 와요. 심할 경우에 사망까지도 간다는 거죠. 그리고 물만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이 땀, 여러분들 운동하실 때 땀이 입속으로 들어가 본 적 있어요? 굉장히 야성적으로. <laughs> 여성분들은 좀 멋있게, 섹시하게. <laughs> 어쨌든 땀이 입으로 들어가서 그 땀을 쩝쩝쩝 함께 맛을 보면 좀 짠맛이 납니다. 당장 해보세요, 지금. 몸으로 체득하는 공부. 어쨌든 땀이 짜요. 그 왜 그러냐면 거기 소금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소금을 우리가 전문용어로 나트륨, 학문적으로 소듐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얘가 많이 빠져나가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저나트륨 혈증이라는 게 일어나요. 나트륨이 우리 혈액 속에 떨어져 있다. 이렇게 되면은 우리의 신체 기능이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가 없습니다. 그건 이제 여러분들이 다 아실 거예요. 신경계 이런 거 공부해 보셨을 테니까. 그리고 반대로 예를 들어서 한꺼번에 물을 많이 먹잖아요. 물을 막 벌컥벌컥 마셨어요. 탈수가 올 것 같아서 물을 막 벌컥벌컥 마시면 나트륨의 양은 절대적 양은 같지만 물이 들어감으로 해서 상대적으로 묽어지죠. 그래도 저나트륨 혈증이 와요. 그래서 물을 한꺼번에 마시는 게, 많이 마시는 게 위험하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근데 이런 상황에서 최대한 우리 몸에서 빠져나가는 물을 최소화시켜야 되죠. 그래서 뭐가 분비돼요? 항이뇨 호르몬이라는 게 분비돼요. 항이뇨 호르몬. 네. 항이뇨 호르몬. 네. 그러면 예를 들어 이런 게 반응이에요. 반응. 근데 반응이 모여서 뭐가 된다 그랬죠? 제가 반응이 모이면, 네. 반응이 모였다. 그러면 적응이 된다라고 했어요. 그렇죠? 즉 이 반응이 계속되면 우리 몸이 이거에 대항하기 위해서 적응이 일어나는데 어떤 적응이 일어나냐면 일단은 땀을 많이 흘려야죠. 땀을 흘려야 심부온을 떨어뜨리니까. 그 대신 탈수를 지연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돼요? 물을 늘리면 돼요. 항이뇨 호르몬이 계속 반복적으로 분비되니까 우리 몸에서 물을 보유하려는, 수분을 보유하려는 성질이 계속 유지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혈장량이 어떻게 돼요? 혈장량이 늘어나고 땀을 흘리더라도 땀은 한선, 즉 땀샘을 통해서 이제 배출되는 건데 그 한선에서 나트륨을 재흡수시킵니다. 그래갖고 얘가 빠져나가는 양을 감소시켜요. 그러니까 심부온은 떨어져 있고 그 다음에 혈장량은 증가돼 있고 그 다음에 나트륨은 재흡수하니까 나트륨 상실, 손실량도 떨어지고 그 다음에 땀이 빨리 나는 게 좋겠어요? 늦게 나는 게 좋겠어요? 빨리 나는 게 좋죠. 빨리 땀이 나야 심부온이 올라가는 걸 사전에 예방하죠. 그리고 땀이 많이 나면 좋겠죠. 그걸 발한량이 증가했다, 발한율이 증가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죠? 거기 보면은 문제에 보니까 이런 게 있어요.
참고로 말씀드린 겁니다. Heat acclimation이라고 돼 있고 요거를 열순응이라고 하는데 요거 서열순응이라고도 얘기합니다. 혹시 다른 문제 혹은 다음에 서열순응이라는 얘기가 나오면 같은 얘기구나 생각하시면 되는데 한 가지 차이점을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Acclimatization이라고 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예. 그러니까 acclimation이냐 acclimatization이냐 이거 서열순응으로 똑같이 우리말로 쓰는데 이게 영어로는 구분돼 있어요. 그러니까 acclimation, acclimatization. 이 차이점이 뭐냐면 acclimation은 요거는 자연환경에서 순응을 시킨 거예요. 자연환경. 그렇죠? 그리고 요거는 실험실, 인공환경에서 순응을 시킨 거. 요거를 acclimatization, 자연환경은 acclimation. 이렇게 사실 구분해서 씁니다. 예. 저는 항상 여러분들 편입니다.